오늘 말씀의 제목은 망각, 은혜가 당연해질 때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망각, 은혜가 당연해질 때. 여러분들, 그 한국 영화 가운데 부당거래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에서 비리 검사로 나오는 유승범이 부하 직원들에게 했던 말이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유행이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저도 참 그 말이 인상적이다 생각이 들었는데요. 호의가 계속되면 그것이 권리인 줄 안다. 호의가 계속되면 그것이 권리인 줄 안다. 사람들 중에는 기분 좋게 우리가 호의를 이렇게 베풀면 꼭 그것을 기분 나쁘게 거두게 만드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자신들의 마땅한 권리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누군가에게 우리가 호의를 받고 또 우리가 어떤 대접을 받을 때 그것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해서 그 호의를 상대방이 거두게끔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들은 호의에 대해서 감사할 줄도 모르고 또 쉽게 그가 베푼 은혜를 쉽게 망각하죠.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기적을 경험했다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들은 홍해 기적을 체험하고 난 이후에 죽다 살아난 이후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기사를 높여 송축했죠. 그런데 오늘 보시면 불과 이 한 구절 만에 오늘 본문은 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시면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어떻게 했어요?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한 구절 만에 출애굽기 15장을 우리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에서 그 놀라운 홍해의 기적을 체험하고 난 이후에 사흘길을 걸어서 어디에 도착을 하냐면 마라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 물맛이 썼기 때문에 그는 모세를 원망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불과 사흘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하나님 없으면 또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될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던 자들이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는, 또 모세를 원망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찬양은 잊혀지고요. 또 감사가 사라지고 원망과 불평만 남는 그런 공동체로 전락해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은혜를 망각한 이스라엘이 범한 이 죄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지도 못하고 그 은혜를 망각해버린 이스라엘 공동체가 과연 어떠한 죄를 짓게 되는가. 오늘 새벽에는 이 본문을 통해서 망각의 죄가 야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고요, 반면 교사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교훈들을 함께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은혜의 망각은요, 영적 권위에 대한 도전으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은혜를 우리가 망각하게 되면 우리의 영적 권위에 대한 도전으로 나타나게 된다. 14절을 보십시오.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했대요? 시험하였도다. 시험하였도다. 그들이 뭐라고 하나님을 시험합니까? 피조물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망각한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해요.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난 후에 가장 처음으로 나타났던, 그들 사이에 나타났던 가장 큰 영적인 변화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영적인 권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었어요. 여기서 시편 기자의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자, 욕심을 내고 하나님을 시험한 장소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바로 광야와 사막이죠. 광야와 사막이에요. 이곳은 여러분들 사람이 혼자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그곳에 하나님 없이 내쳐진다면 아마 단 3일도 살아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의 혼자의 힘으로는 그 생명을 보존조차 하기 힘든 바로 그런 곳이 어디예요? 사막과 광야죠. 그런데 그들이 지금 이 생존하고 있는 유일한 이유는 오직 누구 때문입니까? 여호와 하나님 때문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곳에 살고 있고 또 여전히 그들이 그 생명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광야와 사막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욕심을 내고 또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다. 시편 기자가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오히려 탐욕과 시험으로 하나님께 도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도전은요, 또 특별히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들을 향해서도 나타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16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여러분, 다단과 아비람의 반역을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다단과 아비람의 당요들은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을 의심합니다. 너희나 나나 뭐 다를 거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좀 지도자가 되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그들의 영적인 권위에 대해서 도전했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 하나님이 세우신 자들도 우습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자들에게 나타난 마지막 영적 권위에 대한 도전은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 자신만을 위한 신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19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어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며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모세가 십계명으로 인해서 이 호렙산에 올라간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꼬드겨서 황금으로 말미암아 이 송아지 형상을 만들게 되죠. 당시의 송아지, 당신의 이 소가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월가에도 여러분들 큰 그 황소의 동상이 있지 않습니까? 이 소가 상징하는 것은요, 바로 부와 번영 그리고 힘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바라고 원하는 이런 부와 번영 그리고 힘을 자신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존재로서 하나님을 이 소의 형상 안에 가두고 싶어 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을 위한 백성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어떤 자녀의 삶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 하나님을 맞추고 자신의 생각과 또 자신의 어떤 탐욕에 하나님을 도구화하는, 수단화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 바로 그들이 황금 송아지를 만드는 그 어떤 행위에 녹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신들이 주인이고 자신들의 결정에 하나님은 이 부와 번영 그리고 힘을 제공해야만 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하나님을 격하시켜버린 것이죠. 재밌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막 그것을 만들어 놓고 기뻐하고 그렇게 취해 있을 때 이 호렙산 정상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호렙산의 정상에서는 하나님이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십계명의 말씀을 이 모세에게 지금 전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밑에서는 지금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한 일을 우리가 잊을 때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망각은요, 때마다 하나님을 시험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들의 영적인 권위를 존중하지 않고 하나님을 또 교회를 자기 자신만을 위한 수단으로 격하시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또 멸시하는 삶의 형태로 나타나기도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 모든 영적인 현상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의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싶지 않은, 나 스스로가 주인이 되고 나 스스로가 왕이 되어 결정하고 판단하고 권위를 가지고자 하는 그런 죄악된 속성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게 만들고 우리 스스로를 그렇게 영적인 암흑으로 빠뜨리는 그런 위기를 겪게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망각은요, 바로 이 받은 은혜에 대한 멸시로 나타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망각은 받은 은혜에 대한 멸시로 나타났다. 제가 주일학교 사역을 할 때 어떤 아이가 생각이 나요. 그 아이가 제 앞에 와서 왜 교회는 맨날 이렇게 싸구려 과자만 주냐고 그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 가보면 그 꽉으로 된 과자도 주고 막 그러던데 왜 우리는 왜 봉지 과자만 주냐, 왜 맨날 싸구려 과자만 주냐는 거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싸구려 과자도 아니었어요. 매주마다 우리 아이들에게 이제 간식을 제공하는 교회였는데 이 간식비가 굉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 아이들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겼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은혜를 망각한 자들에게 나타난 영적 현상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은혜를, 자기가 받은 은혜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그것을 멸시한다는 거예요. 귀하고 값진 은혜가 아니라 값싼 은혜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24절을 볼까요? 24절, 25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어떻게 했어요? 멸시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기쁨의 땅이 어디입니까? 바로 아름답고 보배로운 가치를 가진 약속의 땅, 가나안이죠. 그런데 그들이 그 땅을 멸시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멸시하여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이 와이무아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이 무시하여 내쫓아버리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와 동일한 단어, 이 내용들이 지금 어디에 지금 기록이 되어져 있냐면 민수기 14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그 땅에 대해서 어떻게 했느냐, 악평했다 이야기하잖아요. 거기서 사용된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실 땅, 그 약속의 땅을 악평했다.
받은 축복을 걷어차 버렸던 이 어리석은 정탐꾼들, 이 받은 은혜를 망각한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이 전형적인 이 영적 현상이 바로 자신들이 받을, 또한 자신들이 받은 그 모든 약속의 땅들을 멸시하고 또 악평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받은 은혜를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들이 있으십니까? 물론 처음에는 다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을 때 감사하는 마음이 물론 있죠. 기쁨의 마음이 있고 하나님 앞에 막 찬양하고 감사의 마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런 마음들이 퇴색되는 것이죠. 그 감사가 지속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꾸만 있다 보면 다른 것도 막 눈에 들어오거든요. 다른 사람이 받고 누리는 것도 우리 눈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떡이 더 대단해 보이는 것입니다. 왜 나에게는 저게 없을까? 왜 우리에게는 저게 없을까? 바로 그것이 은혜를 당연히 여기고 망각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두 번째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특별히 또한 28절과 29절을 보시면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29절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브올의 바알이 누구입니까? 여기서 이 브올의 바알이라고 하는 이름, 바로 이것은요, 이 브올의 주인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바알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 주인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특별히 브올이라고 하는 것은 지명입니다. 모압 평지에서 가까운 산으로 구성되어진 바로 그쪽 지명을 브올이라고 하는데요. 이 브올의 주인, 이것은 어떠한 사람의 어떤 이름을 일컫는 말이 아니고요. 그 당시에 이 모압 땅에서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숭배되어지고 있었던 그모스와 같은 우상들을 바로 설명하는 것이 바로 이 브올의 주인, 브올의 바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브올의 바알과 연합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이 모압의 신에게 경배하는, 모압의 신을 섬기는 일에 자기 자신을 내어주었다. 그것을 의미하죠. 이스라엘에게는 이미 하나님이 계셨잖아요. 모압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 더 탁월하고 더 대단하게 그들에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모압 사람들의 떡이 더 커 보였던 것이죠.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모압의 신을 쫓아갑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진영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큰 재앙이 임하게 되었어요.
결국에 이 비느하스라고 하는 인물로 말미암아, 그가 의로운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재앙이 그 공동체에서 그쳐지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자신의 유일한 생명이자 구원으로 여기며 사는 일은 그분의 자녀된 자들로서 너무나 귀하고 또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우리에게 당연하게 되어져 버린다면 받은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를 우리 스스로 잊어버리고 만다라고 하는 것이죠. 남의 떡이 더 커 보이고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무력하고 저들이 섬기는 저 우상은 더 강해 보이는, 내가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신앙생활은 굉장히 무료한데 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 참 재밌을 것 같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생각들. 내가 참 저 사역을 하면은 지금 내가 감당하고 있는 사역보다 훨씬 더 내가 잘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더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그런 생각들 우리가 갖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한때 이 가정사역자를 꿈꿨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 진학해가지고 그쪽 관련해가지고 공부도 하고, 지금 제가 미국에 와서 박사 공부를 하고 있는 그것도 비슷한 쪽이었어요. 부부와 이 가정사역에 대한 여러 가지 지식과 훈련의 과정들을 거쳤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말은 이 전문적인 어떤 목회에 대한 어떤 전문성을 제가 좀 더하기 위해서, 목회의 어떤 이 전문적인 무기를 제가 좀 갖기 위해서 그렇게 목회를 위한 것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은 하고 다녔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에 제가 하고 있는 이 목회라고 하는 것이 참 무력하게 느껴졌던 시기였어요. 전문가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목사님이라고 하는 말보다 전문가가 되고 싶었던 거죠. 나의 상담과 솔루션으로 인해서 부부와 가정이 새롭게 되어지고 또 눈에 가시적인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 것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로서 일반적인 목회를 하는 것은 굉장히 무료하고 무의미하게 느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목사로서 설교를 하고 또 성도들을 만나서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또 성도들을 위로하고 돌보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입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그것을 깨닫지를 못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일상의 기쁨이 지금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여전하십니까? 그 감사가 여전하십니까? 저도 목사 안수를 처음 받았을 때는 정말 그 감격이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제가 결혼을 안 했다고 저는 저희 교단에서 <laughs> 목사 안수를 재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받아야 되는 그 해에 하지 못하고 결혼을 하고 나서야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목사 안수를 받았을 때 그 기쁨과 그 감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일상에서 하는 원망과 불평들의 내용들을 보면 내가 목사로서 하는 그 원망과 불평들이 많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얼마나 사람의 마음이 간사합니까? 내가 목사로서, 내 목사만 된다면 내가 정말 행복하고 정말 그 감사가 영원할 것 같이 그렇게 생각되어졌지만 결국 내 입술로 고백하는, 내 입술로 말하는 그 모든 원망과 불평들의 내용들을 보면 이 목사라고 하는 삶을 내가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어지는 일들로 말미암아 내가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고 있더라고요. 이 모든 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 속에 바로 그러한 감사가 여전하고 계십니까? 혹시나 이 원망과 불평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지금 채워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더욱더 깊이 계수해 보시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삶이 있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여러분들 묵상해 보십시오. 기도하실 때 그냥 여러분들의 소원만 이렇게 막 나열하지 마시고 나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가 과연 무엇인지를 곰곰이 묵상해 보시면서 계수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로 인해서 경험했던 그 처음의 그 감격적인 순간을 여러분들 떠올리십시오. 처음에 예수를 믿고 교회의 문턱을 넘었을 때의 그 감격, 우리 교회에 처음으로 우리 교회 멤버가 되어서 같이 신앙생활을 시작했던 어떤 그런 순간들, 첫 세례를 받고 또 그 사역을 감당했던, 첫 임직을 받았던, 그래서 사명에 눈물 흘리던 그 감격의 순간을 여러분들 한번 꼭 기억해 보십시오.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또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한 가정을 일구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온 그 순간순간의 기쁨과 또 그 순간순간의 감사를 여러분들 묵상해 보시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우리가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또 받은 은혜를 쉽게 잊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주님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세운 자들의 권위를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결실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